앞으로 이 경제가, 아, 오늘 수요일인데도 뉴욕 증시가 저렇게 하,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정말 심각하게 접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 저는 섬찟하다. 저는 주식 안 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얘기를 할 때마다 약간씩의 뉘앙스를 많이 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거기에 해답이 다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느냐. 그것이 거기까지 갈 것인가에 대한 네, 내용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미래에 대한 예측과 예견을 했을 때 이럴 것이다 라는 것이 주식의 포인트가 이천오백에서 이천삼백을 이미 오래전에 주장을 해왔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머리에 좀 두시면 됩니다. 이런 얘기들을 좀 곱씹어서 한번 <laughs> 네, 머리에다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어떤 분은 이제 지금 댓글이 세계 대공황 시작이랍니다. 이런 얘기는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사실. 그런데 이 무시무시한 내용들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저 말씀하신 분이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용들을 기사로 보면은 지금 제일 큰 문제가 뉴스, 방송 뭐 종편까지 해서 한 열 개 넘나요? 물론 중요한 것만, 중요한 것만. 뭐 수도 없이 많죠. 와이티엔을 비롯해 뭐 연합뉴스, 뭐 무슨 방송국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투, 케이비에스 투 뭐 그 다음에 뭐 종편들 있고 한 열두 개라고 해도 이렇게 이 위험하게 지금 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해주고 있는 뉴스가 한 개도 없어요. 간단하게 다룹니다. 예. 그저 그냥 뭐 검수완박이 어떠느니 저떠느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정치 노름 싸움에 방송국도 거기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누구한테 줄을 서서 내가 이제 사장까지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뭐 더 높이 올라가서 또 돈 생기는 거 이런 거 다 똥빡 재고 다 계산기 두드리는 그런 거를 메인으로 놓고요. 경제 이야기는 별로 놓지도 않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다룹니다. 왜? 국민들이 정말 알 권리에 대해서 그것뿐이 아니고 뭐 주식을 비롯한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주식 현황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솔직하게 얘기해서 해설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될 것이다. 예. 물론 거기엔 뻥튀기도 있고 여러 뭐 매파라든가 비둘기파로 나눠서 얘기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그것을 느끼고 감을 잡아가지고 설정을 한 후에 자기가 결정하는 것은 본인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데가 많이 없다라는 것이 이게 자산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 어린애들은 특히나 더, 어른들은 좀 낫지 않습니까? 한 번씩 경험을 두 번씩, 세 번씩 해봤기 때문에 아이엠에프도 경험해봤고 어, 리먼 브라더스 사태인 이천팔 년 미국의 어, 뭐 이런 사건, 금융 사건도 당해봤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뭐 부동산 사건도 있었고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쯤에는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감이 조금 뭐 전체 다 그런 감을 잡고 계신 거는 아니지만은 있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판단 능력에 그 한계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이 뉴스에 에, 이렇게 혹하게 보여지는 것들, 부동산이 뭐 지금 오르고 있다느니 이런 거에 대해서는 현혹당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좋아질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나라가 무슨 뭐, 무슨 뭐라고 그 배가 뭐 터져 나가는데 계속 부동산이 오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여기 보면은 원달러 환율이 드디어 천이백육십 원을 뚫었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천이백육십 원 뚫었습니다. 뚫고 오늘 어제 계속해서 원달러 환율은 오르고 있습니다. 오르는데 일 원, 이 원이 오르는 그 정도의 폭이 아닙니다. 오늘은 칠 원 삼십 센트가 전이 오르죠. 한국은 전이죠. 센트가 아니고 칠 원 삼십 전이 올랐는데요. 아까는 팔 원, 팔 원 구십 전까지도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랬다면 시장은 알게 모르게 구 원까지도 올랐을 확률이 많고, 어저께도 십 원이 좀 안 되게 폭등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끝났는데도 계속 외국인들이 뭔가 좀 뭐 팔고 나가고 달러로 가져나가고 기업도 그렇고 뭔가 굉장히 두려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삼백 원까지 가는 것은 제가 볼 때 미국의 주식이 이제 그 삼만 선에 지금 뭐 있지 않습니까? 예, 미국 주식은 지금 현재 어저께 다우존스가 팔백구, 이십팔 센트가 무너졌고요. 예, 내려갔고, 나스닥 종합이 오백십사가 떨어지면서 사 포인트, 어마어마한 겁니다. 나스닥이 사 포인트가 좀 안 되게 떨어졌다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완전히 다 박살이 났다는 것이죠. 예, 이 정도로 지금 위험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큰 문제에 있어서는 중국과 일본이 저는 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희망적이지 못하다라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지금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엔화가 지금 개 엉망진창이고요. 어, 오늘의 그 내용 중에 지금, 어, 중국의 엑소더스 탈출, 외국인 기업을 비롯해 외국인들이 지금, 어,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시장이, 어, 완전히 박살이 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원달러 장 환율 장 초반에 이제 지금 현재 천이백육십오 원까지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천이백육십일 원에 지금 돼 있고요. 어, 굉장히 지금 어저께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한국 외환에서 개입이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자꾸 더 내려갈까 봐 좀 두려우니까 자꾸 지금, 예? 이창용 외환은행 어, 총장이 뭐 된지, 외환이 아니고 한국은행 총장이 된지 뭐 얼마나 됐습니까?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지금 며칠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렇게 막 흔들리니까 지금 뭐 한, 외환은행에서는 어, 개입을 안 할 수 없죠. 어저께도 굉장히 많이 개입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오늘도 아마도 이 천삼백 원 무너지는 건 사실 올라가면 쉽게 휙 하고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개입을 해서 여러 가지로 지금 아, 힘들게 확 돈이 막 빡 빠져나갔다가 다시 어, 이게 좀 이제 상황을 보면서 주식도 외국인도 기관도 어, 특히나 외국인들이죠. 달러를 어떻게 이제 유지를 갈 것인가에 대한 통박을 지들끼리 다 통박으로 가야 돼요. 왜? 전 세계에 이 프로들 있지 않습니까? 파월, 제롬 파월을 비롯해 뭐 비둘기니 매파니 이런 전문가들 또 뭐 그 미국의 펀드 매니저 이런 애들 아침에 인터뷰한 거 보면 몰라요. 자기네들도. 자기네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잘못 얘기하면 이제 되니까 지켜보자. 아, 그러나 이 내리는 와중에 있어서도 또 찬스가 올 수 있다. 당연하지. 당연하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그 찬스를 맞이하는 데 있어서 현찰을 준비하고 대기하고 저처럼, 예, 거기다 쏟아붓지 않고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찬스가 왁 하고 왔을 때 제대로 한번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것이죠. 그거 못 참고 그냥 간 사람들은 또 주식이 하락을 반복하면은 육 개월에서 일 년을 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는 그런 얘기들을 지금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 장 초반 천이백육십 원, 만일에 이게 쉽게 무너지면은 어, 달러 인덱스 백이 선 돌파 이 년여 만에 최고치를 좀 했고요. 어, 나스닥이 삼 점 구오 퍼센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퍼센트 좀 안 되게 급락을 하면서 굉장히 두려움에 떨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간밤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로 우리나라는 달러 강세, 상승 압력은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제한적이지 않겠느냐 이런 사람도 있고, 아니다. 천삼백 원을 뚫고 갈 것이다. 아주 서로가 이랬다 저랬다 지금 정신이 없는 그런, 어, 경기 상황을, 경제 상황을 맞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민생, 경제, 물가를 챙기긴커녕 이놈들은 그저 지네 깜빵 가는 거 <laughs> 이런 거 걱정이 돼서 그저 어저께 잠도 안 자고 새벽까지, 어? 그냥 앉아가지고 그 검수완박을 통과시키는 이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이 저걸 국회의원들이라고 뽑아놓은 게 한심하기 짝이 없는 거죠. 화가 나지 않습니까? 응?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한방이 경제력에 아이엠에프가 김영삼 대통령 때 여러분 기억나시죠? 아이엠에프 때 콧방귀 끼지 않았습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그래서 이제 정권이, 어, 처음으로 좌파로 넘어간, 김대중으로 넘어간, 그리고 김영삼이는 욕을 먹어야 됩니다. 그 전 대통령은 싸잡아서 욕 먹어야 됩니다.
김대중으로 넘어가는데 도움을 또 줬고요. 서로가 또 뭐 친구이면서 같은 동지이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 지네가 무슨 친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같이 뭐 으쌰으쌰 하면서 민주주의 부르짖었다. 그래서 대통령까지 두 인간이 다 해먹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큰 소리치고 무슨 아이엠에프 씨 뭐 이러다가 오 하다가 그냥 아이엠에프 득 피골이 상접해서 그 어려운 걸 겪은 건 누굽니까? 국민들이 금팔로 나가고 <laughs> 외국에서 해외에서 들어온 돈이 다 해외에 살고 있는 엘에이 특히나 뉴욕 이런 돈들이 다 한국으로 집어넣으면서 달러를 좀 확보시키고 이런 짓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게 무너지는 거는 한 방에 가기 때문에 아무도 알 수도 없지만은 대비를 해야 되고요. 언제나 지금 보통 위험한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조선일보에 난 겁니다. 제롬 파월은 오월에 영 점 오 퍼센트가 확고하게 올라가고요. 유월 그리고 칠월 giant step, giant step을 밟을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다. 자이언트 스텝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빅 스텝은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오월에는 일단 상황을 지켜보기 위해서 그렇게 올라갈 것 같고요. 저 제롬 파월의 안경을 보십시오. 안경을 보십시오. 낡고 헐고, 예? 낡고 헐고, 그죠? 낡아 빠지고 헐고 그런 사람이 미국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렇게 안경이나 옷무새나 고기나 처먹고 다니고 이러, 이러, 이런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금융위기 때도 한번 망했지만 또 다시 잘해서 최고의 또 일 위의 세계 경제대국을 유지를 한 것이고 이번에도 저는 잘 할 것이라고 봅니다. 미국이 제일 먼저 잘 할 거예요. 굉장히 어렵지만 그것을 돌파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지금 해결을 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모여서 서로의 이야기를 각축해서 이야기를 뿜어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빅 스텝 영 점 오 퍼센트는 오월에 올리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유월, 칠월에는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인상하는 자이언트 스텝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이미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 말에 이게 어저께 완전히 주식이 무너지면서 삼만이 무너져야 그렇다면 미국은 맞는 것인가? 아무도 모르죠. 지금 삼만을, 삼만 뭐 이, 삼천 유지를 한다 한들 이렇게 간다면 어떻게 삼만을 유지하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삼만이 무너져야 거기서 안정된 제대로 된 포인트 유지를 하는 그것은 과연 얼마여야 맞는 것인가? 그건 뭐야? 시장에 맡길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빅 스텝에서 자이언트 스텝으로 갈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주식 가지고 있는 애들 빨리 너희들 더 많이 무너지기 전에 구제해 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이런 상황인 거 얘기했으니까 미리부터 얘기했으니까 너희들, 너희들이 결정해서 너희들 살 길 찾아. 그런 줄 알아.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이 현실이 된다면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후에 이십칠 년 만에 온다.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합니다. 연준은 연말까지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회의를 여섯 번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섯 번. 자, 오월, 유월, 칠월 그리고 세 번이 더 있습니다. 세 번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들어가 보니까 미국의 집값들도 지금 안 팔리고 있고요. 미국 집도 이제 매물이 나오면서 팔리는 것은 완전히 스탑이 되는, 안 사는, 네, 그런 시장으로 이제 점점 스며들어가고 있다. 준비된 자들은 기회가 오고 있다. 돈이 준비가 돼야 기회를 <laughs> 찾잖아. 내 말이 틀려? 그래서 여섯 번 오월의 빅 스텝은 기정사실로 이제 굳어졌고요. 영 점 오. 그 이후부터 다섯 번은 영 점 칠오, 육칠, 영 점 칠오. 어, 무서워. 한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에휴, 아유, 힘들다 진짜. 한국 철이 없어, 철이. 왜 이렇게 주식을 높이까지 삼천삼백, 오백 칠 때 어떤 사람들이 여기다가 삼천오백이 간대요. 호호호호. 내가 그걸 보면서 에휴, 철없는 인간들 저걸 어떻게 하면 됐나. 몇 개월 있으면 다 무너질 텐데. 이걸 보면서 <laughs> 아유, 저 영끌에도 저거 어떻게 해. 비트코인하고. 아우, 큰일이다, 큰일. 큰일이야. 아이엠에프도 아시아의 스태그플레이션 위험, 성장 둔화 플러스 물가 압박 두 가지가 다 들어오면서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아시아는 엄청난 위험을 겪을 것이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지금 또 했습니다. 이게 지금 경제면에 그나마도 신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은 다행스럽다는 생각합니다. 아무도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뉴스를 봐도 살짝 경기가 안 좋습니다. 끝. 뭐 이런 것들이 있어 도대체. 국민이 좀, 지금 우리가 국민이 알아야 되는 건 뭐야? 먹고 사는 걸 알아야지. 검수완박이 찬성 반대 이걸 우리가 왜 알아야 돼? 응? 자, 중앙신문에 난 겁니다. 대선 후에 아파트 매물 팔 퍼센트가 늘었다.
팔 퍼센트가 늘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물건이 강남에서 사 점 영, 서초에서 삼 점 육, 송파에서 십오 점 구 퍼센트가 엄청나게 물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포에서 구 점 이, 용산에서 육 점 팔, 성동에서 십이 점 삼, 노원에서 십 점 오, 그리고 노, 도봉에서 팔 점 일, 강북에서 십오 점 구, 빨리 치고 빠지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제 물건을 뿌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양도세 완화, 짧은 기간이지만 양도세 완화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을 좀 갖고 있으면서 세금이 줄인, 줄어지는 거 보니까 뭐 십억짜리 아파트였는데 뭐 십칠억에 팔았을 경우에는 어 뭐 예를 들어서 십억, 아, 뭐 육, 칠억짜리 아파트를 십억을 벌었을 경우에 육억 얼마를 내야 되는데 tax가 좀 줄어가지고 사억 얼마만 내면 된다. 조금 많이 현격히 줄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던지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볼 적에 아직도 뭔가를 생각을 <laughs> 더 오를 것이다. 참, 사람들이 진짜 욕심이 많네. 뭐 그런 생각을 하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물건들이 지금 그, 그저께 생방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물건이 오월 그리고 여름에 높은 값으로 그나마 팔고 어, 수익을 남겠다는 사람들이 양도세가 줄어들면서 물건이 좀 나올 것이고, 이때 잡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부동산은 유월과 오월과 여름에 나오는 부동산들은 사지 말아야 되겠죠. 값이 비싸게 그나마 보합이라든가 안 깎고 많이 받으려고 하는 자들이 물건을 내놓기 때문에 추워지면 부동산은 오히려 물건이 나오면서 급매로 바뀌면서 더 안 팔리면서 값이 다운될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은 그렇게 매입을 하시는 것이 언제나 좋고요. 저 또한 그렇게 매입을 했습니다. 물론 공부가 많이 돼 있는 집들이라 엄청 많이 쌌다. 이럴 경우에는 이거는 적자가 없고 자신한다. 그랬을 때는 들어갈 수도 있겠죠. 거기까지 부동산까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